아, 우림 씨 좋겠어요.
네, 왜요?
대구의 아들이어서. <laughs> 오늘 이렇게 참 막공을 대구에서 한다는 것도 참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림 씨에게는 더 이제 특별한 의미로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제가 대구에서 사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거의 스무 살 때까지 계속 살아왔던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지금 이제 저희의 이 콘서트를 제가 정말 사랑하는 대구에서 마칠 수 있는 이 순간이 너무너무 기쁘고 오늘 너무 행복했던 이 순간이 또 대구라서 또 뜻깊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아 정말 오늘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백석이 참 예뻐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객석이 예쁠 때 우리가 이번 콘서트 지금 오늘 십이 회째인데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객석과 함께 사진을 좀 찍어봐도 괜찮을까요?
혹시라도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 뭔가 핸드폰으로 그 불빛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한번 사진을 찍어볼까요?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남는 건 사진뿐이니까.
그렇죠.
네.
떼주고 싶어요.
네, 조금 더 붙어서. 저희가 하나, 둘, 셋 셀게요, 여러분.
아, 뒤에 진짜 예뻐요. 와,
예쁘다.
감사합니다. 자, 찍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분명히 앙콜 콘서트가 남았는데도 저는 왜 이렇게 오늘이 진짜 막공 같고, 아,
오늘이 막공이죠. 앵콜은 앵콜 공연이고요.
네.
그리고 혹시 모르죠. 뭔가 조금 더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어, 그리고 앵콜 공연 때는 그냥 머리 풀고 즐기는 공연이지 이 비기닝과는 거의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아, 형호 씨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 하세요.
뭐? 플러스 어, 섭섭한 게 아니고 좋은 거 아닌가요? 플러스 알파로 뭔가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러니까 정말 놀 준비가 된 분들만 다 오시는 거 아닐까.
네. 오.
그래서 오늘 공연이 마지막이 맞아요. 네, 공식적인 마지막 The Beginning World Tour이기 때문에 또 그래도 그간 열두 번의 공연을 거쳐서 또 저희가 느낀 것 그리고 생각하는 것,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아, 예. 아, 미안해요. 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저, 아, 교수님 죄송합니다.
학생.
저 서울대 성악과 조민규 이 수업 그냥 드랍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예.
아, 네.
그러니까 참 이게 마지막이지만 이제 비기닝 시작했고 다음 거 들려드려야 되니까 절대 뭐 마지막이지 끝이 아닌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무자비한 앵콜이, 앵콜콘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마무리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소감을 뭐 좀 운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뭔가 저는 좀 차, 차분한 재미없는 말을 하게 될 것 같아서 네, 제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벌써 열두 번의 공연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냈다. 어, 분명 저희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이 네 명의 가수, 저희 포레스텔라 멤버가 주로 이제 집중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이 무대가 세워지기까지, 그리고 이 공연이 끝나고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이 급하게 이 구조물들을 다 해체하고, 그리고 그 전으로 돌아가면 공연 기획사와 이 모든 이 스태프분들께서 연출회의 이런 것들이 한 삼, 사 개월 정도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 하나의 무대를 저희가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마지막 공연, 이 마지막 공연만큼 저희는 정말 이 환호와 축하 그리고 응원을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이 보이지 않는 곳곳에 숨어 계신 엄청 많으신 스태프분들과 연출님, 그리고 음악 감독님, 그리고 회사분들, 그리고 세 시간 반 내도록 뒤에서 저희 음악을 서포트해 주시는 숯별 밴드분들, 어, 저희는 그 함성을 들었어요. 근데 그건 저희한테 보내주시는 함성이었잖아요. 저희 외에 이 The Beginning을 이렇게 멋지게 열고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신 수많은 조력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말 큰 함성과 박수 한 번 부탁드릴게요. 그 저 응원봉, 응원, 응원봉은 아니요, 무릎에 두시고 응원봉 때문에 박수가 또 작게 나올 수 있잖아요. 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멋진 무대에 마침표를 멋지게 찍어주신 이 자리에 계신 숯불님들께, 그리고 오늘 공연장을 찾아주신 저희 예비 숯별님들께 저희는 그 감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까의 형호 씨가 부탁드려서 해주신 이 함성이 아, 괜히 제가 다 울컥하더라고요. 뭔가 어쨌든 긴, 길다면 긴 여정에 어떤 힘든 순간들도 분명 있었을 텐데 그런 모든 것들이 정말 싹 씻겨 내려가는 듯한 기분이었을 것 같아요. 어, 저희도 물론 따로 이제 인사를 또 드리고 하겠지만 다시 한번 저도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진짜 오늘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예전만큼 뭔가 너무 슬프거나 막 멀리하고 싶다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네요. 뭔가 마침표를 찍어야 저희가 또 준비한 다른 것들을 또 보여드릴 수 있, 있으니까 어, 그런 생각에 오히려 오늘의 마지막은 굉장히 어, 다음이 기대가 되는 마지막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대구 콘서트 정말 저희가 열두 번의 모든 공연들이 다 너무 소중하고 행복했지만 어, 역시나 마지막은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대구 마지막 콘서트가 음, 정말 역대급 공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곧 있을 앵콜 콘서트에서 저희는 조금 더 어, 나아진 모습 혹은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 찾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함께해서 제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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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아, 그렇게 아, 예.
<laughs>
그래요.
네, 아, 진짜 처음 시작할 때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다음 콘서트가 또 있으니까 다음 콘서트에서 또 즐기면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어느새 마지막 십이 회 콘서트가 이렇게 종결이 됐는데 거의 삼 개월이 걸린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 앞서 말씀드린 모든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지만 오늘 노래 부르면서도 제일 감사한 분이 있었어요. 바로 우리 멤버들입니다. 우리 멤버들. 아까 무대에 오르는데도 와, 우리가 The Beginning World Tree 앨범을 발매한 기념 콘서트잖아요. 그리고 전국 투어고. 와, 이 앨범 만드느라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진짜 우리 멤버들 아니면은 이런 큰 무대에서 이런 모든 관객분들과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과 못 만났을 것 같아요. 진짜 이 멤버들을 있게끔 도와주신 정말 이 온 세상의 모든 운을 다 쓴 것 같아요. 우리 멤버들 만나려고.
아유, 아, 아, 그런 뜻고요.
아, 네네네네.
형 또 장난치려다가.
<laughs>
으이씨.
아유,
네. 아무튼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듬직하고 진짜 언제나 우리 멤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 야, 진짜 저희 미스티크 서울 콘서트, 서울 앙콜 콘서트 이후에 무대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안아보는데 덤직하네요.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집중력 있게 공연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너무 많이 질렀어요. 따뜻한 물 드시고 파적환, 미놀 트로키, 그리고, 어, 목에 좋은 것들 많이 드시고 집에 도라지청 그리고 꿀물 다 있으시잖아요. 꼭 드시고 주무시고 오늘은 조금 따뜻한 물에 몸을 조금, 어, 이렇게 풀어주시고 주무셔야 돼요. 안 움직이셔가지고 더 힘들 거예요. 네. 오늘 무사히 돌아가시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구 아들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네, 엠티를 또 하게 됐습니다. 어, 정말 오늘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행복하게 노래를 불렀는데요. 아, 정말 멤버들께도 그렇고 우리 관객 여러분께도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이 난 게 저 자신을 스스로를 좀 돌아보았을 때 뭔가 저의 감정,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밖으로 꺼내는 듯한, 그리고 혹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무슨 마음을 가-, 먹고 있지? 라는 걸 조금 스스로 물음표를 지을 때가 많이 있었는데, 정말 우리 멤버들과 관객 여러분, 우리 숯불님들을 만나게 되면서 아, 내 안에 정말 이렇게 많은 감정들이 있었구나 라는 걸 많이 찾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감정들을 하나둘씩 꺼내기 시작하는데, 활동 초기를 생각해보면 그 감정들 꺼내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의 감정들 꺼내도 되나? 이게 맞나? 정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점점 해가 거듭될수록 멤버들과의 이런 믿음이 생기고 우리 숯불님들과의 끈끈함이 생기다 보니까 점점 더 이 감정들도 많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걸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 World tree 공연을 통해서 또 그렇게 내보내는 거를 또 많이 공부하게 된 것 같아요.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저희 투어를 통해서 앞으로 그런 많은 감정들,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속에 있는 많은 감정들을 더 음악에 잘, 잘 실어서 그래서 더 여러분들께 더 좋은 음악으로, 더 진실된 음악으로 고우림이 주고자 하는 감정이 온전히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더 음악적으로 성장하는 저의 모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의 감정 많이 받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전 정말 우리 이렇게 멤버들의 모든 소감까지 들어봤는데요. 대구 콘서트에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 조용필 선배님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 대구 콘서트 일요일 분들은 우리 인사할 때 같이 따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두훈 형이 얘기해 주셨는데 같이 응원봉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불빛으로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인사드릴까요? 네. The beginning World tree 대구 일요일 콘서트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